조선시대 치악산에 얽힌 전설 마이너스 금비와 범사. 조선 중기 원주 치악산 자락에 금비라는 아름다운 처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금비는 부모를 일찍 여의고 홀로 절에서 일하며 살아가는 착하고 성실한 아이였습니다. 그녀가 머무르던 절은 치악산 깊은 곳에 있는 한 작은 암자로 스님들과 함께 조용히 수행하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치악산은 그 이름부터 가시나무 치자나무가 많아 맨발로는 오르기 어려운 산이라 하여 치악산이라 불렸는데 그만큼 험하고 거칠면서도 신령스러운 산으로 여겨졌습니다. 옛사람들은 이 산에 산신이 깃들어 있다고 믿었고 해마다 제를 지내 산의 노여움을 달래곤 했습니다. 어느 날 치악산 아래 원주 고을에 흉악한 호랑이가 나타나 백성들을 괴롭혔습니다. 이 호랑이는 보통 짐승이 아니라 천년을 산 도깨비가 호랑이로 변한 존재라 전해졌습니다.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었고 고을 사또는 전국에서 이름난 사냥꾼 범사를 불러 호랑이를 잡게 했습니다. 범사는 날랜 활솜씨로 이름난 인물이었고 금비가 있는 절 근처에 머물며 산속을 탐색하던 중 우연히 금비와 마주쳤습니다. 두 사람은 서서히 서로에게 마음을 열게 되었고 금비는 범사에게 산신의 전설과 치악산의 숨은 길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 길을 따라야만 호랑이의 은신처에 닿을 수 있다고 했지요. 며칠 뒤 범사는 마침내 호랑이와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격렬한 싸움 끝에 범사는 호랑이의 심장을 겨누어 화살을 쐈고 마침내 짐승을 쓰러뜨렸습니다. 하지만 호랑이는 마지막 힘으로 절을 향해 달려갔고 금비를 해치려 했습니다. 그 순간 범사가 몸을 날려 금비를 구하고 대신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금비는 범사를 구하기 위해 치악산 산신에게 기도를 올렸습니다. 며칠 밤낮을 절 앞바위에서 눈물로 기도하자 산신이 나타나 말했습니다. 너의 정성과 순정한 마음에 감동하였다. 이 남자를 살리고 산에 다시는 악귀가 들지 못하도록 막으리라. 그날 이후 호랑이는 다시 나타나지 않았고 범사는 기적처럼 회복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절에서 소박한 부부의 연을 맺었고 그들의 이야기는 원주 고을 사람들에게 산의 영험함과 사랑의 힘을 일깨워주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치악산 정상 근처에는 금비굴이라 불리는 작은 바위굴이 전해지는데 그곳이 금비가 산신에게 기도했던 자리라고도 합니다. 치악산의 맑은 기운과 영험한 전설은 아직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